강원도의회에서 지난달 1월 30일에 벌어졌던 일입니다.
네. 응.
이 그 교직원들의, 이 지역 학교 교직원들의 관사를 매입하는 일을 담당하는 공무원이 도의회에 나왔어요.
응. 음.
도의원이 자, 요구와 압력을 행사한 건데, 자, 이게 태백 미래학교라는 학교를 공립화 과정을 가고 있고 이 학교의 교직원 관사가 낡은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30평형대 아파트로 20가구 정도를 매입하라.
네. 네.
그래서 도 예산이 한 34억 배정돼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이 공무원이 입지 조건 다 봐서 합리적으로 결정하면 되는 겁니다.
예.
네.
근데 한 도의원이 특정 지역에다가 매입을 하시오.
예. 예.
뭔가 느낌이 있잖아요.
이게 뭐가 있구만. 예.
네.
장성 지역에 매입을 하라.
예.
이렇게 공무원에게 계속 압력을 넣었다는 얘기예요.
예. 도의원이, 선출직 공무원이 그 행정 공무원에게 압력을 행사했다.
도의원이. 예. 공무원에게. 네. 예.
네.
행사를 하니까 공무원은 또 도의원의 말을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그 지역도 대상 지역이 아닌 것은 아니므로 알아본 거예요.
예. 예.
알아봤는데 말씀드린 대로 30여 평 아파트 20가구.
예.
네.
그런데 여기는 그 정도의 물량이 없었어요.
어.
어.
그래서 여기는 40평대, 47평형은 좀 있는데 이 30평대는 없어서 이 지역은 안 되겠습니다 했더니 40평대로 사면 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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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47평으로 사요! 하고 이제 압력을 또 넣었다는 거예요.
그 뭐야?
자기 마음대로네요.
계획이 잡혀 있었을 텐데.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서 그러니까 근거를 가지고 공무원들은 안 되는 이유, 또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 기준들을 설명했더니 도의원은 안 되는 게 어딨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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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이렇게 경직돼 있어. 공무원들이 답답하네. 그러면서 규정을 조금 바꾸면 30평 줄 거 40평대 주면 <laughs> 교직원도 좋을 거 아니요 하면서 이제 계속 압박을 했다는 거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이런 사건을 들으면 느낌이 있잖아요.
예. 어. 예. 느낌
네.
예.
있죠.
그래서 이게 공무원 갑질 아니냐.
예.
지금 이걸 뭐 듣는 방송을 보시는 우리 국민들이 이건
예.
네.
판단을 하실 텐데, 네.
아, 이건 갑질보다도 더 넘어서서 비리하고 연관돼 있는 거 아니에요?
느낌은 그래요.
예?
게다가
네.
그쪽 지역의 아파트를 사라니.
따지고 드니까 욕을 몇 차례 했어요.
예. 예.
네, 욕도
네.
근데 본인은 하다 보니까 야라고 해서 사과 전화를 이미 2번 정도 했다라고 했는데
했어요. 야.
아.
사실은 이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laughs> 얘기가 있거든요.
예.
사실은 뭐 공직에 있던 분이든 아니든 간에 좀 공익적인 일을 하는 분은요.
네.
A 지역이 아닌 B 지역을 꼭 사라고 해야 된다라는 거는 이건 일정 부분 자기 이익과도 이렇게 충돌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아이, 그럼 누가 봐도
어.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뭐 갑질 행포이기보다는 법적으로 수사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렇죠. 예.
아. 아, 수사해야 될 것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니, 도의원이 저 교직원 관사 사는데 감나라 배나라 할 권한은 없는 거 아니에요?
같아요. 네.
네네.
아니 이제 할 수는 있습니다.
예.
도의원이 뭐 예산 심의도 하고 지역 개발하고 관련돼서
예.
네.
어떤 의견을 제시하고 할 수는 있어요.
어. 예.
그렇지만 이미 30평형대로 지정이 됐다는 얘기는 일정한 절차를 밟아서 확정이 된 거예요.
네. 그러게.
그 확정된 거를
네.
어.
뒤바꾸라고 한다면 아무리 도의원이라고 하더라도
네.
예.
그 바꿔야 될 만한 합리적인 이유를 대면서
네네.
예.
재검토 의견을 제시하는 게 맞는 건데 일방적으로 어느 특정한 지역으로 옮기고 거기에 평수를 넓힌 거를 해라 이렇게 얘기한다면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사심이 작용한다는 의혹을 떨칠 수가 없지요.
예. 그럼요.
네.
아니 근데 이거는 불거졌으니까 그렇지
아니,
예.
평소에 어땠겠냐고 평소에.
그러니까 통상 이런 거죠. 보통 도의원들의 일반적으로 제가 쭉 지자체들을 보면 역할이 예산을 깎아요.
예. 깎아.
깎죠.
예산을 더 내라는 경우는 별로 드물어요.
깎죠. 네.
그래요.
네.
그런데 30평형대면은 아니 20평형대에 살아도 될 거 아니요.
그렇지.
34억 예산이 좀 과도하지 않소.
어.
30억 아래로 깎아봅시다. 이게 일반적인 도의원의 역할인데 이건 47평을 사라고.
예. 그러니까 상식적이지 않아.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엄청나게 교직원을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예.
교직원에 대한 존경심이 뛰어난
아, <laughs>
아니 근데 그랬으면 좋겠는데.
분이구나. 네, 이례적으로.
<laughs>
그런데 그게 뭐냐면요.
그게 아닐 것 같아서.
야라고 얘기한 거 사과했어요.
네.
예.
사과 이후에도 관사 매입 절차에 대해서 자료 요구를 하는 등
예.
음.
상당히 좀 집요함이 느껴지는 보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